국민의 심부름을 받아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 책임 있는 자리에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게 저는 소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은 또 잘못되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로서 또 책임자로서 격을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건보 이사장님, 오전 질의 때 실손보험 관련해서 여러 논의가 있었습니다.
네.
국회에서는 건보 재정을 염려하는 여러 고육지책들이 제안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건보공단 이사장님께서는 결정과 실행을 하셔야 하는 자리에 계시죠.
네.
제가 국회의원이 아니라 실손보험 가입자이자 건강보험료를 성실히 납부하면서 양심적으로 의료를 이용 중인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정부에 여쭙겠습니다. 오전에 실손가입자 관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답변하신 몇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혹시 개인이 개인의 미래를 알아서 준비하면 국가는 책임을 덜 지겠다는 취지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취지는 아니시죠?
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그런 방향의 정책이 어, 준비 없이 시도가 된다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유재산과 사적 자치의 보호라는 관점에서 우리나라 국가 건보 유지에 대해서 해당 국민은 의무를 덜 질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정책 결정에 신중을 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질의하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과잉진료 여러 번 들어보셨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자동차 보험 진료비를 어, 워낙 많이 급증을 했길래 한방 그리고 현대의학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한방 진료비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이제는 한방 진료비가 전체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어떤 환자들이 치료비 보험금을 수령하는가를 저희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경상 환자 상해급수 십이에서 십사 급의 보험금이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 특히 지난 팔 년간 환자 수는 사 점 팔 퍼센트밖에 늘지 않았는데 그 환자들에게 지급된 보험금은 팔십오 점 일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잘 비례가 맞지 않는 자료입니다. 정리해보면 한방 진료의 비율이 매우 높아져 있고 그중 경상 환자의 비율이 특히 더 높아졌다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치료비 자체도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보면 한방 경상 환자 치료비는 그냥 현대의학에서 치료받은 것의 한 네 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 인당 치료비도 현대의학 대비 한 삼 점 삼 배 이상인 것으로 나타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삼 년에 정부에서도 이 과잉진료 방지하기 위한 개선 방안을 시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뭐 추가 진단서를 뭐 발행을 하게 한다던가 이런 몇 가지를 제안을 하신 바가 있는데, 그래서 찾아봤더니 추가 진단서 발급률이 좀 신기합니다. 의료기관별로 경상 환자에 대해서 추가 진단서를 어떻게 발급했냐 봤더니 일반 병원에서는 팔 점 일 퍼센트, 그런데 한방에서는 이십삼 퍼센트 발급을 하고 네트워크 한방병원에서는 삼십삼 점 삼 퍼센트를 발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네트워크 한방병원은 한방 의료기관 전체 중에 영 점 일 퍼센트예요. 그런데 이 영 점 일 퍼센트의 병원이 가지고 가는 전체 한, 그 한방 진료비가 전체의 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 숫자도 비례에 잘 맞지 않죠. 대부분이 경상 환자인데요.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뭘 하나 봤더니 첫 번째는 진단 과정에서 엠알아이를 얼마나 찍었나 봤습니다. 한방이 아닌 그냥 현대의학에서 분명히 두부 손상이라던가 뇌출혈, 척추 손상 등의 중증 응급은 당연히 비한방에서 봤을 텐데 여기서는 칠 퍼센트대로 적절하게 유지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한방병원에서는 엠알아이 시행률이 그 모든 중증 응급 외상을 다 보는 비한방에 비해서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를 찍고 이마저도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치료 과정도 문제인데 첫 번째 보시면 이 수가 기준 자체가 굉장히 관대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건보 수가 기준에서 이제 저희가 이거 두통 관련된 거, 된 거를 그냥 임의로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 적응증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조금만 안 맞으면 워낙 삭감을 많이 하셔서 심평의학이란 얘기까지도 나오는데 자보 수가 기준에 이 한방을 찾아봤더니 한방 첩약은 그냥 환자의 증상 및 질병 정도에 따라 필요 적절하게 투여하여야 하며 이게 과연 적절한 지침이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관대하고 느슨하게 돼 있기 때문에 다음 보시면 이 세트 청구도 여러 개를 그냥 동시에 원하는 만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큰 문제고요. 그런데 이런 세트 청구가 만약에 좋은 치료고 중상 환자에게 가해져야 하는 거라면 중상 환자들이 더 이걸 많이 받아야겠죠. 그런데 이런 세트 청구도 경상 환자들이 훨씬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불합리한 것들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는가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이월에 보니까 또 한 번 국토위랑 금융위에서 그 대책을 한번 내셨어요. 그래서 뭐 팔 주 이상 장기 치료 시에는 추가 서류를 내게 하겠다. 근데 앞서 보셨듯이 추가 진단서 발급하는 것도 네트워크 한방병원 너무 많이 내고 있고요. 엠알아이 등은 처음에 도착했을 때 일괄 진단 과정에서 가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국토위 금융위에서 종합대책 내신 것도 사실은 실효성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치료들이 우리나라 전체 국민들의 의료비를 상승시키는 것에 문제를 일으키고 또 어떤 교통사고 처리하는 데 있어서의 상호 간의 불신을 계속해서 조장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것에 대해서 어, 공단이라던가 심평원 입장에서 치료의 근거 그리고 비용 효과성 같은 것을 구체적으로 입증하게 한다던가 혹은 특별히 이상한 수치를 보이는 의료기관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을 강화한다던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뭐 아마 아시겠지만 뭐 소아 같은 경우에 초음파를 정말 두 번을 봐야 되는데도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보면 삭감이다. 그래서 굉장히 엄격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이 기준 자체가 이원적이고 어, 불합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대해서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각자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증 환자라는 거는 어느 정도 그 질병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 경증에 대한 거는 예를 들어서 방모, 발목을 삐든지 허리를 다쳤다든지 그러면 입원 기간은 어떤 경우는 뭐 열흘, 어떤 경우는 삼 주씩 돼서 그 굉장히 그 내역을 보고 삭, 삭감 조치, 조정하기가 힘듭니다. 심평원이 가지고 있는 거는 삭감 조정 외에는 다른 기, 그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국토부에 경증 환자는 특정 질환에는 일, 일정, 어, 일만 인정해주는 그런 거를 좀 제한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정리가 돼야 될 것 같고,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경증 환자 진료비가 굉장히 많이 늘었고 최근 들어서 경증 환자 진료비에 대한 삭감도 조정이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엠알아이 같은 경우는 이게 저, 어, 건강보험도 기준을, 어, 확실하게 만들으니까 엠알아이가 많이 줄었지 그전에는, 어, 줄질 않았고 엠알아이도 기준의 문제라고 봅니다. 또한 수가 수준도 워-, 원래 이게, 어, 건보하고 자보하고 전혀 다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런데 건강보험하고 자보하고 똑같은 저 치료기관에 잣대를 해줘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도 있어서 지금 용역 연구도 내보냈는데 이건 아마 우리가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라고 봅니다.
심평원 권한 삭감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앞에 저희 의사진행 발언 때 요청했던 자료 그 기한 정확하게 해서 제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자료가 조금 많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받은 건 한 삼 개월치인데, 예, 그거 좀 더 분석해서 드리겠다고 합니다.
전체 의사, 의사님.
예.
네.
말씀해도 되겠습니까?
네.
예, 저희는 자동차 보험 직접 하지는 않지만 연구원과 또 저희가 지금 요즘 이제 과잉 진료 또 과소 진료에 대한 빅데이터를 지금 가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약의 효능, 그다음에 어, 검사의 정도, 지금 잘 분석해 주신 그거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좀 더 광범위하게 분석을 해서 자료를 제공해서 심평원과 협조하고 복지부 협조, 협력해서 어, 조금 개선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